예, 우선 이번에 챔피언은 미드 루시안이고 상대 미드는 제드네요. 우선은 뭐 솔직히 많이는 아니긴 한데 천상계에서 좀 종종 콩콩이에다가 월식 루시안이 나오고 있긴 해요. 이 콩콩이를 선택을 한 이유는 루시안이 진짜 완전 스킬 데미지 위주의 데미지를 선택을 할 때, 그러니까 결국엔 직공을 터뜨리는 것보다 콩콩이를 통한 데미지를 넣을 때가 훨씬 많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마나 보유량도 그렇고 스킬을 통한 견제를 할 때는 확실히 콩콩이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거고, 은근 제드가 직공을 터뜨릴 만한 각을 안 주잖아요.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이게 뭐 궁으로 들어올 땐 주긴 하겠지만 그 전 단계에선 주지 않다 보니까 내가 초반 라인전에서 직공을 활용하기 어렵고 중후반에 갔을 때 이 평타를 통한 상대가 씨씨가 많고 사정거리가 길었을 때 평타를 통한 데미지를 넣기 어려울 때 이런 식의 선택을 진행을 해주는 거예요. 우선은 초반 라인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견제를 하면서 압박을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 상대가 어차피 정글러가 갱킹이 그렇게 강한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네, 라인을 밀든 단계는 크게 상관이 없긴 합니다. 우선은 저는 상대편 정글러가 갱킹을 좀 빠르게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라인을 좀 푸시를 하면서 이 레벨을 먼저 찍은 이후에 상대를 좀 견제하는 모션을 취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해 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압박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죽어버렸구나. 계속 조금씩 스노우볼 굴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서 와드를 박을 만한 타이밍이 한번 나와요. 상대편 정글러가 만약 저는 이 풀캠을 하는 정글러가 아니라 좀 캠프를 빠르게 먹고 오는 정글러라고 하면은 삼 캠프를 먹은 이후에 미드에 빠르게 갱킹을 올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와드를 박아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top은 근데 항상 노래. 뭔가 초반에 일 레벨 솔킬을 따면은 집 안 가고 라인 버티다가 꼭 솔킬 돌려주더라. <laughs> 지금 데미지 보이시죠? 주문 자극이랑 견제에 굉장히 특성화되어 있는 그러한 룬 특성이기 때문에 초반 견제는 확실하게 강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상대편이 이 빠르게 갱킹을 가는 식의 플레이를 통해서 top 쪽으로 갔네요. 원래는 좀 와드를 잘 박아줘야 되는데 와드를 안 박으셔서 약간 손해를 봐버린 그런 상황이고, 우선 전 정글님이 지금 이 탈리아님을 마킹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드 라인을 밀어도 아 내가 갱킹을 당할 만한 찬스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라인 밀어주면서 오히려 미드에 갱킹을 오게끔 유도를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게요. 지금 오히려 미드에 갱을 오면 역갱이 가능하죠. 그렇다 보니 이런 식으로 라인 푸시를 진행을 해주고 있고, 압박 넣어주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약간 방금 팁 같은 것 중에 하나인데, 상대편이 약간 방금처럼 뭔가, 어 뭐야, 어 잠깐만 실수했네. 그러니까 내가 나는 여기서 상대편의 견제를 피하더라고 하면 거리를 조절을 하잖아요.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뒤로 빼는 척 하면서 견제를 하는 그런 움직임을 취해줬고, 아 지금은 너무 쓰레쉬가 무조건 미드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 보니까 약간 손해가 있다 하더라도 그냥 이 라인 버리고 집에 가겠습니다. 오지마. 이러면 나쁘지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굉장히 애매한 상황. 우선 저였으면 탈리아님도 미드 근처에 있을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는 좀 주의하면서 라인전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약간, 약간 연기하는 척 이런 식의 움직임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냥 진짜 항상 말하지만 이 구간 티어 때는 진짜 가장 중요한 게 갱킹을 안 당하는 거예요. 그냥 미드라는 라인 자체가 갱킹을 하면 안 당하기만 하면 이런 식의 좀 역갱 찬스도 나올 뿐더러 이제는 집에 갔다 와서 다음 아이템인 이 톱날 단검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어, 어딨어? 여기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이제 월식 아이템인 톱날 단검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 타이밍 때부터는 데미지가 정말로 강해져요. 이 스킬을 위한, 방금 보셨죠? 이 제드님과의 라인전을 할 때 대부분 보면은 더블유 스킬 때문에도 그렇고 생각보다 직공을 터트릴 만한 각이 안 나와요. 막 조이나 이런 류의 챔피언을 상대할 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는 거고, 이제는 집에 갔다 와서 타워의 라인 한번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음 웨이브 또한 좋은 라인 형성이 되기 때문에 상황 자체가 굉장히 많이 유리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 맞춰가면서 압박을 해줄게요. 지금 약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제가 포션이 없어요. 포션이. 그렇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기회가 분명히 한번 나와요. 포션 없는 상황에서는, 제드 입장에서는. 그렇다 보니 레벨 육을 먼저 찍은 다음에 빠르게 한번 딜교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탈리아님이, 어, 이거 타고 가버렸네? 이거 이 라인 빠르게 그냥 밀어버릴게요. 이 라인 빠르게 밀고 리콜 타거나 움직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마 미드랑 정글이 듀오 같은데, 네, 이 라인 밀어준 다음에 움직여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bottom 웨이브가 좀 많이 안 좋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우리 팀 입장에서 bottom이 좀 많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한번 움직임을 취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풀리면 좀 굉장히 잘 풀리기 때문에 움직임을 살짝 취해주고 있고, 아이고 좀 더 빠르게 빠르게 호응하면서 앞으로 나왔으면 많이 좋았을 것 같은데 솔랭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는. <laughs> 얘는 플래시 호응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쉽긴 하네요. 이러면 좀 턴이 꼬여버리긴 했어요. 원래는 좀 bottom에 대한 로밍에 대한 거의 확신이 있다 보니까 움직임을 취했던 건데, 이게 상대가 먼저 라인을 밀고 움직일 수 있는 찬스가 오다 보니까 bottom으로 내려가다가 다음 킨드가 솔직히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이게 계속 상대편이 보세요. 이런 거 만약에 제드님 내려갔다면 지금 진짜 큰일이거든요. 근데 이런 걸 제가 가지 못하는 상황이 나와버렸잖아요. 봐봐요. 이런 상황 나와버리는 거예요. 이 턴 때 확실하게 이득을 못 보면은 그냥 상대편이 먼저 움직임을 취하면서 이렇게 이득 취할 수 있는 구도가 나오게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턴을 확실하게 잃지 말아야 돼요. 근데 저희 서포님은 역시 예, 이게 잘못을 남탓을 해버리는 이런 서포터는 그냥 핑을 켜둘 이유가 전혀 없어요. 진짜 켜둬봤자 좋은 이야기가 나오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핑을 끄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네, 이번 판 돌풍 안 갈 거예요. 이번 판 돌풍 안 가고 좀 이 궁극기를 통해서 데미지를 넣을 거기 때문에 신화급 아이템 지속 효과에 방관에 있는 이 아이템을 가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이 조금 힘들어진 타이밍이긴 해요. 보시면은 쓰레쉬님이 이제는 라인을 밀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미드 입장에서 라인을 쭉쭉 밀면서 견제를 하고 싶은데 상대편 서포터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 보니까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고, 라인 자체를 제가 관리를 하고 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웨이브 또한 깔끔한 라인 형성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견제를 하고 싶어도 견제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나와버리는 거죠. 우선은 저 이 라인 형성이 되는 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가 딱 봐도 어? 이거는 뒤로 빠져있네? 갱킹 아마 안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타이밍 때 라인을 밀고 움직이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요.
적이
데미지 보이시죠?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아이고, bottom이 터져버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아이템 간 다음에 콩콩이를 들고 한 방에 데미지 넣으면은 Q skill 맞췄을 때 웬만한 물몸 챔피언들은 그냥 한 방에 죽어버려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그 서퍼님에 대한 비난을 하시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애초에 솔랭하다 보면 다 그렇잖아. 이게 솔직히 좀 이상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나쁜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우선은 지금 집에 가봤자 아이템이 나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잘하니까 채팅창 돌려놓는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애초에 게임은 계속 잘했는데 지금 올린 이유가 뭐냐면은 어 채팅창이 좀 나쁜 게 나오면 유튜브 영상으로 못 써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헤이, 그거 가지고 뭐라 하기 있기 없기 서운하네. 질련 까는 사람 없었는데요. 혹시나 나올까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아니, 말꼬투리 너무 잡네? 나 서운해 진짜 이러면은. 우선은 이제는 월식이 좀 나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라인 한번 쭉 밀어주고, 상대편 미드가 이제 어디로 움직이는지 제가 집에 간 타이밍 동안 그걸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가운데 와드를 받고 좀 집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 킨드림이 전령을 먹다 보니까 한 턴 더 쓰도록 할게요. 원래는 집 가는 게 무조건 좋은 이유가 상대편 쓰레쉬가 안 보인 데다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다 보니 사실상 이 미드에 대한, 그러니까 집을 가버리면 그런 변수를 제거를 할 수 있는데 집을 안 가버리면 그런 변수를 안 채 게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타이밍에 무조건 집 가는 게 좋은 건데 지금은 저 전령을 먹는 타이밍 좀 변수가 많이 이럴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 서퍼님이 계속 안 보이잖아요. 그렇다는 건 즉 봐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무조건 나와요. 이런 플레이를. 그 이제 여기서 라인을 당긴 웨이브에서 천천히 한 번에 몰아 밀어넣고 집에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해줄게요. 워낙에 좀 돈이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굳이 올라갈 필요가 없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킬을 만들어냈고 그냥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니 서포터! 이건 아니지! 오호, 나쁜 버릇? 아, 같이 먹었어. 아, 진짜. 아, 너무 서운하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이제 집에 갔다 와서 라인에 복귀를 하게 되면은 월식이 나온 데다가 아이템이 굉장히 잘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네. 이제는 사실상 충분히 캐리가 가능한 그런 타이밍이고, 이제 다음 아이템으로는 네, 세릴다의 원한을 구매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루시안 선픽카드, 선픽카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이 단계에서부터 미드가 좀 굉장히 잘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top이랑 지금 bottom, 뭐 top은 솔킬을 많이 따긴 했지만 갱킹을 많이 sitting을 당하면서 힘든 상황이고, bottom 또한 좀 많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는 웬만해서는 bottom을 안 가는 게 좋아요. 우선 이 라인을 먹은 다음에 설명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상대편 서포터가 어딘지 모르고 정글러 어딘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이 몸으로 라인을 맞으면서 타워 앞쪽에 라인을 홀딩을 한 이후에 당긴 웨이브에서 이 라인을 한 번에 밀어버리게 되면은 이 변수를 모두 제거할 수 있다 보니까 안전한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이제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든 미드를 따야지 상대편은 게임이 굴러가는 이 비벼지는 그런 입장인데 딱 봐도 온라인 미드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한 번에 Q skill 한 방에 라인 클리어를 해준 이후에 상대가 미드에서 씨에스를 받아먹게 하고 주변 시야 봐봐. 갔다 올라오잖아요. 주변 시야를 제거해주면은 손해보는 결과가 거의 안 나오게 됩니다. 상대편 정글러가 보인 시점에 정글 좀 깊숙하게 와드를 박아주면서 시야를 확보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저는 너무 잘 커버린 상대편 bottom이 껴있는 싸움이 아니라 top 쪽으로 깨서 싸움을 움직이면서 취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든. 이제 bottom 쪽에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네, top 쪽으로 움직이면서 이 top dive를 취한다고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큰데다가 이렇게 솔킬을 따버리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러한 상황인 거죠. 이제 여기서 어중간하게 bottom이 어 뭐야 우리 타워 밀렸어, 이거 그냥 우리 미드 가서 안전하게 파밍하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다고 해서 미드 라인 절대 주지 마세요. 이게 못 큰 bottom이 올라와서 미드에서 파밍을 한다고 하면은 같이 말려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잘 큰 사람이 계속 잘 클 수 있는 라인 형성을 하고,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진짜 위험하거든. 나가서 먹는 거. 이런 거는 그냥 쿨하게 무시하면서 내가 성장할 거 내가 커가지고 캐리할게 이런 느낌으로 하고, 아까 잡아둔 시야를 바탕으로 이런 탈리아 잡아주면서 네, 아이 뭐야 <laughs> 궁 아까워라. 이런 탈리아님 잡아주면서 게임 스노우볼 돌리는 건데 약간 아쉽게 되긴 했네요. 조금 킨드님이 정글 욕심을 버리고 바로 무셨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쉽습니다. 우선은 이제는 확실히 주도권이 넘어왔죠. 상대가 한번 주도권을 좀 미드랑 정글의 플래시가 빠진 데다가 저희가 top님이 너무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한타를 한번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불리한 싸움 구도는 웬만해서 나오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워낙에 잘 밟고 있다 보니까. 보여주나 설마? 아이고, 이건 집에 갔다 와서 아이템 구매하고 복귀하겠습니다. 안 돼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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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우선은 이거는 카이사님이 지금 bottom 타워 밀어야죠.
당했습니다.
게임이 약간 비벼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선 이젠, 이제는 사이드로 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질리언님이 계속 미드와서 경험치를 뺏어먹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호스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인사차 왔습니다.
아, 하재님 감사합니다.
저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많이 드리고 싶어도 아직은 많이 부족해요.
이게 웬만해서는 이 솔로 라이너 미드가 이렇게 게임이 불리한 상황에서는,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말 끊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선 솔로 라이너가 경험치를 나눠서 먹게 되면 안 그래도 이 불리한 상황에서 이 경험치를 바탕으로 레벨업을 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캐리를 해야 되는데 이 경험치 쉐어가 진짜 나쁘거든요. 정말. 제가 항상 막 서포터님들이 미드 경험치를 먹을 때 막, 저, 막, 어? 이 극악무도한 행동이다라고 한 이유가 게임을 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언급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우선 사이드 주도권이 있다 보니 라인 한번 쭉 밀어준 다음에 시야를 좀 많이 먹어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게요. 상대편 입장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노릴 라인이 미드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미드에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거는 한번 라인 밀어주고 상대가 타워에 박혀있는 타이밍 동안 미드를 밀음으로써 최대한 라인 관리 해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입장에서는 미드로 굳이 한타를 하고, 한타를 하러 가면 안 돼요. 상대편 쓰레쉬님이 먼저 시야를 잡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안 좋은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렇다 보니까 사이드에서 확실하게 잘 큰 챔피언이 이득을 굴릴 수 있는 방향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스노우볼 굴려줄게요. 그러니까 어중간한 합류를 안 하는 것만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주세요 제발. 왜 그래요? 여기 가주세요. 저 혼자 밀게요. 네, 우선은 경험치는 최대한 혼자 먹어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되고, 아, 이거, 이건 빼야겠다. 우선은 네, 계속 푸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이제는 bottom 일 차를 밀어버렸죠. 이제 이쪽에서 한타를 할지 말지에 대한 좀 결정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우선 한 웨이브 더 밀고 템을 좀 세릴다를 뽑은 다음에 한타하는 게 좀 좋다 생각하고 있긴 해요. 어차피 십사 분이 지난 타이밍 때는 저 이런 뭐야 이 전령을 먹고 타워를 깬다고 해봤자 크게 의미가 있는 상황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성장 많이 해주면서 천천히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 이건 탈리아님이 한번 올 수 있죠? 이거 탈리아님이 아마 바위게를, 아 이거 끊지 말지, 이 오는 탈리아님을 한번 바위게를 먹지 못하게 잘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하려 했었는데 어, 따로 욕심 없으신 것 같기 때문에 바위게는 제가 먹으면서 성장 최대한 많이 해줄게요. 우선 이거는 좀 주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세릴다가 나온 다음에 한타를 하면 거의 안 질 수 있다라고 확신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전령을 준 이후 네, 세릴다를 뽑고 한타를 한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 아마 다음 한타는 이 용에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아이고야 너무 무리해버렸어 또. 이게 솔랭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결과들이 한두 개씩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근데 이제 집에 갔다 세릴다를 뽑은 이후에 저는 제드님이 bottom인 타이밍 때 한타를 한다고 하면 좀 나름대로 한타구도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건 한번 한타를 포기하지 않고 구도를 살짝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완전 포기할 만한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서 이건 미드를 밀고 상대가 미드 받아먹은 다음에 bottom까지 받아먹는다고 하면은 전령을 주기 싫은 그러한 입장인데 우리 팀의 말을 듣지 않는구나. 이거 주고 싶지 않아요. 가지 말아주세요. 아하. 어?
아니 이런 플레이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힘을 숨기고 있었구나. 좋은 플레이 good. 이제 아까 얘기했던 한타 피하지 않겠습니다. 한타를 굳이 피할 만한 사이즈가 아닌데다가 잘 큰 루시안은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냥 상대가 아무리 잘 커봤자 궁 맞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는 상대편을 몰아내고 플래시를 뺀 상황이기 때문에 좀 유리한 용을 치는 구도가 나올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한타를 하려고 하면 좀 빠지도록 할게요. 그냥 빠르게 먹고 빠지는 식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루시안의 궁이 없다 보니까 상대가 밀려난 타이밍 동안 피를 회복하기 전에 한번 빠르게 먹고 움직이는 식으로 플레이를 취해야 되고, 이제 킨드님이 약간 이쪽을 봐주면서 이 대이 싸움 유도를 봐봐요. 이런 걸 하거든요. 이런 거 해주면 좀 좋은 입장인데, 슬로우! 다시 한번 슬로우! 킬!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슬로우를 만들어내면서 킬을 만들어냈고, 다른 라인이 죽거나 이런 거는 그냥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전장을 지배하시
애초에 솔랭이라는 게 누가 죽는 거에 약간 저거를 제가 말린다고 해서 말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신경 쓰지 않으면서 내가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아펠님의 지금 스펠이 빠진 상황이죠. 이거 레넥톤님 내려오면서 한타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궁이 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물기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저의 궁극기가 도는 상황에다가 쓰레쉬님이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크게 크게 쪼인다고 하면은 선생님 가지 말아주세요. 어디 가세요? 이런 식으로. 아니 궁 쓰셨어야죠. 레넥톤님 이거 내려왔으면 각 너무 좋았는데. 아니 왜 그래요? 오지. 아하, 아직 써내칠 만한 상황 아닙니다. 할만해요. <laughs> 아이고 쉽지 않긴 하네요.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제가 잘해서 혼자 캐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잘해봅시다. 우선 다음 아이템은 이번 판은 아예 좀 스킬 위주 데미지를 넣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약간 완전 평타를 때릴 만한 상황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사정거리가 길고 씨씨가 많다 보니까 평타를 때리려고 가면 아하 멘탈이 나가버렸구나. 아하 할만한데 왜 그래요. 쉽지 않은 싸움에 들어가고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건 딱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바로 한타 기가 막히게 잘하고 서렌 받아내야 돼요. 우선은 이거는 바로 한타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이게 팀원들이 지금 게임을 할 의지가 없다 보니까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 운영을 해봤자 좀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긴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거는 다음 바론 한타를 한번, 지금 이제 바론이 나온 상황이잖아요. 라인 한번 밀어준 다음에 바론 쪽에 합류를 해가지고 한타를 한번 잘해보는 식으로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어쩔 수가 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바론 한타를 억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설마? 그냥 이거 bottom 가주시면 안 되나? 어, 진짜 할말 없네. 어, 어지럽다. 왜 그러는 거야. 오히려 좋아. 저거 이용하자 우리. top으로 가는 레이터를 미끼로 삼아서 한번 잘해봅시다 우리. 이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laughs> 한번 이용 잘해볼게요. 아, 미안. 하지마요, 하지마요, 제발. 아, 다행이야. 아, 이거 깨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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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거든요, 관성의 법칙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킬을 다 만들어냈고 바로 바론 버프. 이렇게 게임 비비는 겁니다. 제발 이거 한 번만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 지금 치면 제가 피관리가 안 돼요? <laughs> 와주세요 제발. 우리 화해할만 하잖아 이제. 아니 마, 좀 맞아줘 카이사 형. 아니 형 도망쳐!
저 전장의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와줬으면 바로 먹고 얼마나 깔끔하게 끝났어. 하기 싫은 거 금방금방 끝나잖아요.
파괴했습니다.
아하, 홍주는 레넥톤이 미-, 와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이 티어는 진짜 <laughs> 이게 어지럽다. 아 근데 진짜 할만하거든요 이거. 진짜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루시안이 궁 한 번 박으면 막 세네 명 죽기 때문에 진짜 할만해요. 하자. 아하. 아 뭐 무슨 뭐 테러 가자 이런 거 하시면 무조건 밴이에요. 아 왜 그래요? 그런 거 하지 마요. 아 근데 이게 바론이 먹혀버리면 게임이 조금 귀찮아지는데 아펠님이 그리고 가인까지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좀 게임이 약간 애매해지긴 했네요. 우선은 아, 사실상 무조건 한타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아 이게 너무 비협조적으로 나와버리니까 <laughs> 지금 안 그래도 솔직히 말하자면은 top분을 제외한 분의 이 케이디에이나 좀 성장이 좋은 게 아니어서 좀 많이 빡센 상황인데 아하 오히려 좋아. 아 먼저 물려버리면 안 된다고. 아하. 아 안 돼요.
진짜 할만한데. 근데 이런 것도 멘탈 잡으면 이기긴 해요. 절대 안 줘요 저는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성장 조금씩 해주면서 레벨업 잘하고 십육 레벨 찍으면 이게 루시안이 평타를 때려야 되는 루시안이라고 하면 이런 걸 진짜 게임을 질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했을 텐데, 저는 이거는 스킬 루시안이어서 할만하다 생각하긴 해요. 아, 근데 미안해요. 아니 원딜이 레벨이 십오가 돼버렸어. 말도 안 돼. <laughs> 천천히 죽지 않은 상황에서 파밍해주면서 성장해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타이밍 때 한번 살짝 비워볼게요. 상대편 입장에서 지금 좀 많이 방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한 웨이브 더 밀어주면 좋겠는데 따로 밀 건 아닌 것 같으니까 한번 파밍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거는 십육 레벨 어떻게든 찍으면서 게임 비워보는 식으로 구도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에이치오엔지 에이치오엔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악어새 홍스터콜 갈까요?
아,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우선은 네, 이제 여기서 딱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거 경치를 어떻게든 혼자 먹어주면서 레벨업을 해야 되고, 사실상 이 레넥톤을 그냥 사람 취급하면 안 돼요. 그냥 없는 사람이라 생각을 하고 사 대오 한타 한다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돼요! 제발 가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이제 상대편이 top 쪽에 많이 쏠려있는 타이밍 때 top을 막으러 온 챔피언이 있다고 하면은 한번 따면서 게임을 비벼야 되거든요. 우선은 네, 어? 오히려 괜찮아요. 이제 집 갔다가 미드에서 한번 한타를 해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사이드 이렇게 밀어버리게 되면 상대편 입장에서는 이렇게 미드를 밀게 되고, 미드를 밀러온 타이밍 때 타워를 끼고 한타를 한 다음에 깔끔하게 한타 이겨버리면은 거기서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우선 다음 아이템은 수호천사를 갈 생각을 해주고 있고, 여기서 기가 막힌 한타, 이 모두의 심금을 울리는 한타를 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우선은 살이자. 우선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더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지 마요! 안 돼! 아! 아니 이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아니 마음을 잡을 거면 좀만 더 빨리 먹지 형아. 왜 이렇게 늦게 먹었어?
소환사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궁이 있네?
제압.
아니 궁이 있었어. 아, 아니 초식에 먹었걸. 아하. 대충 이런 느낌인 건 알겠죠? 이만큼 셉니다. 아 근데 너무 슬프다. 역시 이 구간 쉽지 않네요.